약간 좀 그 느낌인데? 그거 뭐라 해야 되지? 어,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인데?
<laughs>
내가 아는 언턴트? 그 좀비 게임이랑 한 느낌인데?
언턴드.
야, 이거 스태미나 무제한이네? 야, 씨.
네.
이 새끼 인디발렙이다.
그리고 멀리서 반짝이는 빛이 보인다면 그건 저격으로 저를 보고 있는 거니까 조심하세요.
한 명 처리, 한 명 처리, 두 명 처리, 아, 세 명 처리, 세 명 처리, 아, 네 명 처리. 어, 뭐야. 의무병! 님들, 내가 차 운전해서 갈게.
어, 저 앞에.
일 인칭이라 좀 빡세.
와, 이거 열화상임 개점. 정면에 두 명, 세 명 있네. 근데 이거 사수는 원래 못 쏘네. 아, 장비 전용 핑이 있구나. 여기, 여기, 여기 사람 개 많다. 저 핑, 핑 찍힌데.
어디야, 다들?
네? 저 옆에 있잖아요, 지금.
뭐야, 그러네. 아, 씨발, 진짜. 왜 차는 왜 자꾸 뒤집혀지는 거야? 이거 로드킬 되나? 오!
로드킬 돼요. 어? 역시 탈 것 타는 맛이지.
여기다, 여기.
그거 핑 찍을 수 있거든요?
어떻게 찍어? 아, 클릭 안 되나?
그 설명 왼쪽에다, 어, 터졌다! <laughs> 옥상 곳곳에 똥쟁이가 있어.
나 일 층에 가는 중.
야,
안 돼 있어.
더블 B.
오우야. 누가 알피지 쐈다.
존나 아프다. 와, 미친거다, 미친거, 진짜.
어?
내가 죽였어.
사람 하나 있고 중간 그 맨 위에서 아래층에도 사람 하나 뛰어다니거든요.
아이고, 숨참지 있었네. 시프트 누르면 되는데?
미친, 몰랐어. 저 여태까지 이거 그거 그 움직이는 그거 있잖아요.
어, 나도. <laughs>
그거를 그냥 제가 손으로 무마시켰어요.
헤드샷. 헤드샷.
한 명 죽으면 한 명 살리고.
내가 살렸는 내가 죽였어. 깜빡했던 사실이지만, 저격수도 프리탄이.